재미와 감동이 있는 트롯스타티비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
전유진 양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. 전유진 양이 출연하는 현역가왕에서 반가운 소식을 전했는데요. 바로 현역가왕이 지난 육 회 시청률이 자체 최고 시청률을 경신했다는 소식입니다. 육 회 최고 시청률 십삼 점 일 퍼센트, 육 회 시청률 십이 퍼센트를 기록했다는 소식인데요. 일 회에서부터 시작해 점점 상승 곡선을 이루는 것을 볼 수 있겠습니다. 이로써 종합 일 위 예능 일 위를 굳건히 지키고 있는데요. 그 한가운데는 바로 전유진 양의 파워가 자리하고 있습니다. 전유진 양은 지난 방송에서 최연소 대장으로서 비빔걸스의 언니들을 책임지며 그야말로 십 대 소녀의 뜨거운 파워를 다시금 보여주었는데요. 아름다운 강산 노래를 부르며 자신감이 넘치는 무대 퍼포먼스와 함께 객석에 있던 관객들 호응 역시 역대급으로 뜨거웠던 무대였습니다. 대장전의 최고점을 받으며 팀 미션 사 위였던 팀 순위를 껑충 올려놓았는데요. 자랑스러운 비빔걸스의 대장 전유진 양의 모습이었습니다. 다음 라운드에서도 전유진 양의 무대를 모두 함께 응원해주세요.